소요리문답 오십팔 문 제사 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무엇인가? 제사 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 말씀 가운데서 명하신 일정한 때를 그의 앞에서 거룩히 지키는 것인데, 특별히 일회 중 하루를 종일토록 하나님께 거룩한 안식일이 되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. 바로 육 일은 열심히 일하고 하루는 어, 온종일 하나님을만을 경배하는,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. 바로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십니다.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마귀의 많은 유혹과 시험과 그리고 공격에서 보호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실제 우리는 삶 가운데서 평일에 살 때는 어, 많은 일과 많은 인간관계 때문에, 감정적인 기복 때문에 쉽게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의 그 임재를 느끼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은 것입니다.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온종일 우리로 예배 가운데, 하나님을 경배하는 가운데 은혜 받는 자리로 인도하심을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이 바로 이러한 것이며, 하나님 임재 속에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고, 그리고 이 임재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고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의 충만한 그 방향을 보여주고 길을 보여주고, 그것을 우리가 알 때에 우리에게는 인생에 목표가 생기며 무엇을 위해 사는지, 왜 이런 일들이 나에게 발생했는지를 정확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. 즉, 안식일은 하나님과의 화목된 가장 신혼부부가 첫날 밤과 같은 시간인 것입니다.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있을 때 우리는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. 그 교제를 무시하는 것은 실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 내내 이 주일을 손꼽아 기다리며 또한 이 주일을 예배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면서 이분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진정한 이 하늘로부터 오는 무한한 축복과 신령한 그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고 복을 받는 시간이 주일인 것입니다.